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laughs> 요거 지금 소인제 금이죠. 네, 이거 제가 한 3, 4개월 전에 이렇게 꼬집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풍성해졌다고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엊그제 이제 화수분이라는 닉네임을 가지신 구독자님이 요거를 이제 어떻게 꼬집기를 하면 좋으냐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제 그때 제가 요거 3, 4개월 전에 꼬집기 할 때는 그냥 저 혼자 했었거든요. 영상에 담지 않고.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많이 빼곡해졌고요. 그때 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이렇게 복륜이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초록이 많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복륜이 많은 부분을 이렇게 꼬집기 했는데 안 나오면 속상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초록이 많이, 많이 있는 요런 부분, 네, 요런 부분을 먼저 꼬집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뒤로 결과물이 좋게 나왔기 때문에 <laughs> 그 결과물을 보고서 이제 이렇게 복륜 부분도 네, 제가 다 꼬집기를 해서 이렇게 빡빡하게 이제 네, 요런 그 속리산의 정이품송 같은 <laughs> 맞나요? 네, 그렇게 동구스름하게 있잖아요. 왜 속리산 가면 소나무. 네, 그거처럼 아주 아주 예쁘게 됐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만족을 하고 있던 차에 제가 이제 또 이렇게 조그만한 소인제 금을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이렇게 풍성해졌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기회 돼서 좀 해야 되겠다 했는데 어찌어찌 하다 이제 시간이 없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 이제 구독자님이 그 소인제 금 꼬집기 하는 거 좀 이렇게 보고 싶다 <laughs> 그러셔서 그럼 잘 됐어요. 제가 마침 이제 할 게 있었는데 못했다고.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요거 꼬집기 하는 거 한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아주 아주 쉽습니다. <laughs> 네, 한번 해볼게요.
네, 요거는 제가 이제 베란다 조금 안쪽에 뒀었습니다. 그래서 물이 좀 빠졌고요. <laughs> 이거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네, 창틀에 두고 키웠거든요. 이 베란다 안쪽하고 창틀하고도 굉장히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다육이들 요 색상 유지하는데. <laughs> 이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만들었던, 네, 조금 귀염귀염한 그런 화분입니다. <laughs> 네, 이제 요거 꼬집기 제가 한번 해보겠는데요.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그냥, 네, <laughs> 제가 잘 보이시라고 요 앞쪽 부분에 있는 애들 몇 개 꼬집어 보겠습니다.
네, 왼손 검지로 이렇게 이제 네, 얼굴을 받쳐주고요. 네, 그 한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뜯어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살살 이렇게 긁어주시면 그 안에서 약간 자그마한 알갱이 같은 생장점이 떨어져 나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옆에 것도 그런 식으로 네, 이렇게 왼손 검지로 눌러서 받쳐서 이렇게 네, 뜯어주시면 됩니다. 소인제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끈적끈적해서 만지면 좀 네, 그다지 기분은 별로입니다. <laughs> 아, 요거는 이제 겨울에 많이 성장하는 동형이고요. 네, 그렇지만 여름에 이제 물을 완전하게 굶기게 되면 요 소인제가 이제 줄기가 굉장히 얇으면서 네, 나무 스타일, 나무처럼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을 완전하게 여름에 굶기게 되면 목대가 다 말라서 고사됩니다. 고사돼 버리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름에 이제 그 해가 지고 나면 저녁 시간에 그럴 때 꼭 스프레이를 한 번씩 이렇게 해서 그렇게 키워왔거든요. 네. 물은 가끔씩 이제 뭐 한 3주, 한 달에 한 번 정도 네, 목을 축일 만큼 그렇게 주시고요. 스프레이는 꼭 이제 저 같은 경우 하루에 한 번 정도 네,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스프레이를 뿌려주면서 그렇게 여름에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통풍이 굉장히 좋은 자리, 네, 그런 자리에서 키워야지만 요거 은근히 까칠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통풍이 좋은 자리, 네, 우리 집에서 그런 자리에 키우시고요. 이제 여름에는 요게 굉장히 이제 잎장이 칙칙해지면서 예쁘지 않아요. <laughs> 그랬다가 이제 가을에 이제 네, 서서히 예뻐지면서 성장을 하게 되죠. 동형이니까. 네, 여름에만 조심하면 요거 예쁘게 무난히 잘 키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제 요거 네, 카메라 가까이 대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왼쪽에 있는 이제 예, 요거 사진처럼 이렇게 쏙 파진 부분이 이렇게 됩니다. <laughs> 네, 다시 고정하고요. 네, 이렇게 이제 제가 영상을 끄고 나서 네, 이렇게 좀 더 돌아가면서 네, 골고루 이렇게 <laughs> 완전히 다 뜯어줘야겠습니다. 네, 이제 보통은 이제 구독자님들이 많이 그렇게 이야기하세요. 소인제금이나 이제 복랑이나 이런 종류들 굉장히 조금 힘들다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데 글쎄요. 저희 집에서는 잘 크고 있습니다. 이런 종류들이. 네. 그래서 이제 질문에 제가 이제 그렇게 대답할 때 이제 무조건 제일 좋은 자리에 두고 키우시라고, 통풍 제일 좋은 자리에. <laughs> 더 이상 어떻게, 네. 그게 최고의 답인 것 같아요. 바람길이 제일 좋은 자리. 네.
이제 요렇게 이제 보이는 대로 하시고요. 또 빽빽한 부분은 하고 싶으시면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부분은 괜찮다면 하면 그냥 두시고요. 네, 조금 이제 헐렁한 그런 부분, 네, 그런 부분을 더 집중적으로 이렇게 솎아주시면 됩니다. 아유, 은근히 재밌습니다. <laughs> 저는 이제 요거 이렇게 꼬집기 하는 김에 완전하게, 네, 하나하나 다 꼬집어서 이제 가을 들어서서 이제 좀 더 풍성하게 그렇게 키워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소인제금 이제 이렇게 꼬집기 하는 시기가 언제가 좋겠냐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분도 계세요. 근데 지금도 괜찮고요. 네, 이제 소인제금뿐 아니고 다른 다육이들도 아직까지 이렇게 적심이나 꼬집기를 해도 괜찮은 종류는 뭐냐면 이렇게 잎장에 물을 많이 갖고 있지 않은 요런 다육이들 있잖아요. 네, 뭐라고 할까? 수연이나 이렇게 잎장이 얇은 애들, 그런 다육이들은 지금도 꼬집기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잎장이 이제 통통해서 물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다육이들은 기온이 높아지면은 이제 꼬집기나 적심을 하시면 조금 또 무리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바지라고 생각하시고 적심이나 꼬집기를 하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꼭 이제 해야 되겠다. 손이 근질근질해서 도저히 여름 지나서까지 못 있겠다 하시면 지금 해주시면 막바지에, 네, 가능할 걸로 생각이 듭니다. 네, 소인제금 이렇게 적심해서 또 가을에 풍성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네, 오늘도 행복하시고, 네, <laughs> 감사합니다.